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초영어 문법 23강에서는 우리 비동사에 이어서 일반 동사도 과거 시제를 표현하는 방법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같이 보시죠. If you want to see me again, 구독, 좋아요. 자, 일단은 일반 동사는 대표적으로 과거를 표현하실 때 그냥 끝에다가 ed를 붙여주면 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걷다라는 동사 walk, 이것이 걸었다라고 되려면 그냥 끝에다가 ed만 살짝 얹어서 walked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끝이 e로 끝나는 동사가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이제 사용하다의 use 같은 경우에는 그냥 d만 얹으면 되겠습니다. used, 사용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동사 중에서 이렇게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나는 동사. 예를 들어서 plan, 계획하다, plan, 계획하다 같은 경우에 지금 에, 모음과 함께 은, 자음 하나 들어갔죠. 그럼 이때는요, 자음을 하나 추가하고 ed. 그래서 planned 하면 계획했다. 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동사 중에서 자음하고 y로 끝나는 동사의 경우는 요 y를 i로 고쳐주고 ed의 형태로 붙이시면 돼요. Study 한번 볼게요. 공부하다. 요거 자음이고요. 오, 그 다음에 e 모음이네요. 그죠? 아, y로 끝나네요. 자음하고 y, sorry. 그래서 이때는 공부했다라고 만들 거면 study에서 마지막 y를 i로 고치고 ed. 자, 대비해서 보실 게 y로 끝나긴 끝나는데 앞에 모음이 붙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놀다. 놀다, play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음하고 y죠. 에, 그죠? 에. 그래서 놀았습니다 라고 할 때는 played 하시면 돼요. 그냥 들어갑니다. 이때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제 규칙적인 형태를 저희가 먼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규칙을 따르지 않는 불규칙하게 막 스펠링이 변하는 동사들은 여러분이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외우셨죠? 동사의 3단 변화라고 해서 뭐 예를 들어 고르다, 선택하다, 뭐 choose와 같은 경우에는 골랐다, 선택했다, 과거가 될 때 o가 하나 빠지죠? chose. 그 다음에 외우는 김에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과거 분사라고 하는 뭐 past participle 약자로 pp라고 하는 요거까지 다 외웠었죠. choose, chose, chosen. Pp는 나중에 이제 수동태나 현재 완료를 할 때 배울 써먹을 거니까 그때 써먹기 위해서 미리 외우시고요. Chose, 요게 이제 두 번째 들어간 요놈이 골랐다, 선택했다의 과거 동사형이죠. 이건 외우지 않으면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암기는 여러분의 몫이고요. 제가 늘 올리는 그 연습 문제 있잖아요. 구글 Docs에 항상 연습 문제 업로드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불규칙 변화하는 동사 표도 아주 대표적인 것들로 추려서 올려놓을 테니까 쭉 살펴보시고 이건 내가 몰랐네 라고 하는 것들은 꼭 외워주세요. 외우다 보면은 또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안에서도 또 규칙성이 보여서 그렇게 또 외우는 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의 몫이고요. 자, 여러분이 외우시기 전에 한번 내가 얼만큼 아는지, 동사의 과거형 얼마나 아는지 한번 지금 체크해 보시죠. 자, 아래 나오는 문장에서 동사를 찾아서 과거형으로 바꾸면 돼요. 1번. Yesterday, I go의 과거는 went to the restaurant with a client. 고객과 함께 식당에 갔다 이거죠. 과거형입니다. 우리는요, drive의 과거는 drove죠. 운전했습니다. Around the parking lot. 주차장 주위를 20분 동안 막 운전했대요. 맴돌았다 이거죠. 뭐 하기 위하여? To find a parking space. 주차장을 찾기 위해서 그랬답니다. 자, 여기 find는 건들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앞에 in order to가 있었죠. To 뒤에 나오는 동사의 형태는 원형으로 적고 이거를 이제 우리가 to부정사라고 하는데 나중에 배울 거예요. 근데 to 뒤에 나오는 동사는 원래 형태 그대로 그냥 내비두면 됩니다. 자, 3번. When we arrived at the restaurant, 우리가 식당에 도착했을 때 the place was full. 식당이 꽉 찼었대요. The waitress, 여종업원이요, asked us, 우리에게 물어봤답니다. If we had a reservation, 우리가 예약이 됐는지 물어봤대요. Have의 과거는 had, 그죠? 그래서 내가 뭐라고 말했냐면 I said, 내가 말했습니다. 과거형 외우세요. Oh no, 예약 안 했나 봐요. My secretary forgot to make a reservation. 역시 to부정사에 들어간 이 동사는 바꾸지 않아요. 원래 형태 그대로. 아, 우리 비서가요, 예약하는 걸 깜빡했어요. 깜빡했다. 잃어버렸다. 과거형 forgot 이렇게 되는 거죠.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재 동사의 경우에는 주어가 3인칭 단수면은 끝에다가 s를 붙여준다는 그 원칙을 적용해서 우리가 이제 조금 복잡했었죠. 근데 과거 시제에 가서는 그거 고민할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과거는 그냥 주어가 단수건 복수건 하나로 통일성 있게 가요. 그거는 편하죠. 그죠? 예. 자, 그래서 또 이어지는 내용. The waitress told us.
아, 그래서 여종업원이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to come back in 2 hours. 2시간 뒤에 다시 오라고 얘기했대요. To 부정사 뒤에는 원형, 얘는 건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my client and I slowly walked back to the car. 그래서 우리 둘은 차로 천천히 걸어서 돌아갔답니다. Then we saw 우리는 작은 식료품 가게를 봤어요. See의 과거는 saw. 그래서 우리가 예, stop, 예, P 하나 추가하고 ed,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추가합니다. We stopped in the grocery store. 그래서 우리가 그 가게에, 마트에 잠깐 들렀고요. 그리고 두 번째 동사, 샌드위치를 샀다 이거죠. 예. We bought some sandwiches. That was better than waiting for 2 hours. 2시간 기다리는 것보다 그 방법이 훨씬 나았다. 예, 과거, 비동사 과거형은 이미 배웠죠. 자, 이렇게 해서 스스로 반성하실 분들은 좀 반성하시고 외울 거 외우세요. 왜냐하면 과거 얘기를 할 건데 이게 동사가 안 외워져가지고 얘기를 못하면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는 초보 레벨을 넘어가기 힘든 거죠. 그래서 암기는 필요한 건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반 동사 우리 과거 시제로 부정문도 한번 만들어 보고, 예, 또 의문문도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죠. 자, 일반 동사는 스스로 not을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일반 동사 부정문 만들 때 우리 조동사 do가 도와줬던 거 기억나죠? 그러면 과거니까 이것의 과거형 조동사 did가 돌아와서 도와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not 붙이고요. 일반 동사는 아무것도 붙이지 않는 원형 형태로 남기시면 뭐뭐 하지 않았다. 끝. 자, 의문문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의문문은 주어 앞으로 동사가 하나 튀어나와야 되는데 일반 동사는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조동사 do가 대신 나가는데 과거니까 did가 대신 나가면 돼요. 그래서 did 내보내고 주어 뒤에 일반 동사는 역시나 원형의 형태로 남기고 물음표. 뭐뭐 했나요? 이렇게 질문이 들어가겠네요. 간단하게 예문 볼게요. 나 점심 안 먹었는데 넌 점심 먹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난 안 먹었다. Did not 축약합니다. I didn't eat lunch. 너는 먹었니? Did you eat lunch? 점심 먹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예. Didn't 원형. 안 먹었어. 그 다음에 did you eat? 원형으로 남는다. 이거 제가 아까 강조한 거고요. 너 먹었니? 이것에 대한 대답은요. 내가 먹었으면 yes. 안 먹었으면 no만 대답해도 되는데 이제 yes, I did.
Did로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짧게 대답 이어갈 수 있죠. No, I didn't. 오케이. 만약에 상대방이 나 먹었어. Yes, I did 라고 대답했을 때 여러분이 두 번째 question 몇 시에 먹었니? 라고 물어볼 거면 우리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의문사를 맨 앞에 내세우는 거 아시죠? 예, 몇 번이나 했습니다. 그래서 What time did you eat? 몇 시에 먹었는데? 라고 되물으실 수 있겠네요. 이랬을 때 상대방의 대답은 뭐 at 1 p.m. 정보만 주면 되겠네요. 1시에 먹었어. 이렇게요. 자, 그럼 이렇게 부정문, 의문문 만드는 것도 공부했으니까 우리 오늘 딱 세 문장만 연습하고 마칠게요. 단어 제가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거 활용해가지고 문장 영작 한번 해보시면 돼요. 나는 7시 전에 일어났대요. 일어났대요. 과거 얘기하는 거죠. Get up. 예, 과거는 I got up before 7. 너는 몇 시에 일어났어? 의문사 있으니까 의문사 먼저 what time 내세우시고 과거에 뭐 했냐고 물어보는 거죠. Did you get up? What time did you get up? 너는 몇 시에 일어났니? 예, 과거 의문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나는 그 영화를 봤어요. I, 아까도 살짝 봤었죠? Saw the movie. I saw the movie. But 나는 봤지만 내 남자친구는 그걸 안 봤대요. My boyfriend 안 봤다. 부정문이죠. 예, didn't see it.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My boyfriend didn't see it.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Didn't see. 오케이. 마지막. 나는 점심 식사로 파스타를 먹었대요. I eat. Eat의 과거는 ate pasta. 점심 식사로 할 때 들어가는 전치사 기억해 주세요. Lunch. 나는 점심 식사로 파스타를 먹었어. 너는 점심 식사로 뭘 먹었니? 무엇? 의문사 있으니까 의문사 먼저 내세우고 What did you eat for lunch? 점심 식사로 넌 뭘 먹었니? 라고 이렇게 이제 딱 완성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이제 비슷한 연습 문제와 더불어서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뭐 일반 동사, 비동사, 현재, 과거 막 mix해 놓은 또 dialogue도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는 연습 문제 제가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다운받아서 풀어놓으시고 다음 해설 강의에서 뵐게요. 또 봐요. 안녕.